라인프렌즈.
시대를 뛰어넘은 이야기꾼, 셰익스피어. 1592년 엘리자베스 여왕이 다스리던 영국은 문학과 예술이 활짝 꽃피던 시기였어요. 다양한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며 큰 도시 런던으로 몰려들었죠. 그 중에는 가난해서 학교도 제대로 다니지 못한 시골 출신의 한 남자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알지 못했죠. 그 남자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극작가가 될 윌리엄 셰익스피어라는 것을요. 텔레비전도 영화도 없던 그때 사람들에게 최고의 볼거리는 바로 연극이었어요. 수많은 연극 중에서도 헨리 6세의 반응이 가장 뜨거웠죠.
와, <laughs> 이렇게 재밌는 연극은 처음 봐요. 이런 멋진 글은 누가 쓴 거죠?
셰익스피어라는 작가가 썼대요. 원래 배우였다죠.
아, 그래서 그런가요? 지금까지 본 연극이랑은 아주 달라요.
셰익스피어가 쓴 연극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금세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러자 그의 성공을 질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죠.
대학도 안 나온 시골뜨기가 대본을 쓴다고? 수준 떨어지는 연극이나 쓰면서 감히 작가 흉내를 내?
셰익스피어는 마음이 상했지만 굳게 다짐했어요.
누가 뭐라던 난 좋아하는 연극을 할 거야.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얼마든지 훌륭한 글을 쓸 수 있어.
셰익스피어는 누구보다 열심히 글을 썼어요. 뛰어난 상상력과 풍부한 대사, 무대를 다루는 솜씨는 그를 따라올 사람이 없었죠.
셰익스피어, 자네 대본에는 처음 본 말들이 아주 많아. 질투의 화신? 이건 원래 있는 말인가? 아니, 그건 내가 만든 말이야. 뭐? 새로운 말을 만들었다고? 생각이나 감정을 제대로 전달하려면 지금 있는 말들로는 부족하거든.
셰익스피어는 달빛, 제발, 힌트, 고독한, 마음의 눈 같은 새로운 말들을 만들었었어요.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만든 말이 무려 2,000개나 됐고 오늘날까지도 쓰이고 있다는 거죠. 사람들은 신선하고 재미있는 그의 연극을 아주 좋아했어요. 하지만 갑자기 영국의 페스트라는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어요. 일주일에 1,000명이 목숨을 잃을 정도로 무서운 병이었죠. 2년 후 전염병이 잠잠해지자 극장도 다시 문을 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아직은 슬픔에 잠겨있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며 셰익스피어는 생각했죠.
지금까지 연극만큼 사람들을 즐겁게 해준 건 없었어. 사람들이 다시 웃을 수 있게 재미있는 작품을 써야겠다.
셰익스피어는 큰 극단에 들어가 웃음이 나게 하는 희극을 주로 썼어요. 그의 유머 감각에 사람들은 손뼉을 치며 좋아했죠. 말괄량이 길들이기, 십이야, 베니스의 상인, 뜻대로 하세요, 한여름밤의 꿈은 셰익스피어의 5대 희극으로 꼽히고 있어요. 하지만 셰익스피어를 유명하게 만든 건 원수 집안의 두 남녀가 비극적인 사랑에 빠지는 이야기, 로미오와 줄리엣이었죠. 로미오, 달의 사랑을 맹세하지 말아요. 달은 겉모습을 자꾸 바꾸니 믿을 수 없잖아요. 관객들은 로미오와 줄리엣에 온통 마음을 빼앗겼어요.
아, 이렇게 애절한 사랑 이야기는 처음이야.
대사 하나하나가 시처럼 아름다워. 셰익스피어는 어느새 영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작가가 되었어요. 엘리자베스 여왕도 그의 작품을 특히 좋아했죠. 셰익스피어, 당신은 우리 영국의 자존심이에요. 나라를 모두 넘겨주는 한이 있더라도 당신만은 절대 넘겨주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행복할 것만 같던 셰익스피어에게도 고통과 슬픔이 찾아왔어요. 하나밖에 없는 어린 아들 햄릿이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만 것이었죠.
햄릿, 아빠가 왔다. 일어나. 일어나, 햄릿.
그 무렵 셰익스피어가 쓴 존 왕에는 아들을 잃은 그의 절망과 슬픔이 대사에 가득 담겨 있어요.
내 아이가 없는 빈 공간을 슬픔이 가득 채우는구나.
아들과 친구, 아버지의 죽음을 잇따라 겪으면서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이전과 달리 어두워졌어요. 그때 탄생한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햄릿이었어요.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햄릿은 덴마크의 왕자 햄릿이 억울하게 죽은 아버지를 위해 복수하고 자신도 죽음을 맞이하는 슬픈 이야기예요. 셰익스피어는 햄릿을 시작으로 오셀로, 리어왕, 맥베스 같이 놀랄 만큼 훌륭한 작품들을 쏟아냈죠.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으로 꼽히는 이 작품들 속에서 주인공들은 자신의 잘못으로 슬프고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게 되죠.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은 사람들의 마음속을 깊숙이 파고드는 슬픔과 감동을 함께 주었어요.
셰익스피어는 사람들의 미묘한 마음을 너무 잘 아는 것 같아요.
그의 작품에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이 다 들어가 있어요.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계속해서 큰 성공을 거두었어요. 극단 사람들과 함께 지은 글로브 극장은 런던에서 가장 인기 있는 극장이 되었고, 그가 속한 극단은 왕의 극단이 되는 영광을 누렸죠. 하지만 셰익스피어는 걸작 템페스트를 마지막으로 전성기에 은퇴했어요. 그리고 가족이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 남은 생을 보내다 52세의 나이로 조용히 세상을 떠났죠. 작가 벤 존슨은 그의 죽음을 슬퍼하며 이런 말을 남겼어요.
셰익스피어는 한 시대를 위한 작가가 아니라 모든 시대를 위한 작가입니다. 셰익스피어는 떠났지만 그의 작품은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벤 존슨의 말대로 셰익스피어의 작품은 전 세계에서 수많은 책과 연극, 영화로 만들어지며 지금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세상을 떠난 지 수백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우리 곁에 살아있는 위대한 작가 셰익스피어. 그의 작품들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사랑받을 것입니다.